안녕하세요, 호호로또입니다. 저번주 주초분석 대박이었습니다. 주초분석에서 8을 들고 다닌다. 계속 8을 계속 들고 다니기 때문에 8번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그렇게 화요일날 말을 했었는데 주초분석 기초수도 하나였어요. 8번 하나였습니다. 8을 들고 다닌다. 8번 하나였습니다. 근데 2등볼로 나왔죠. 2등볼로 8번이 나오고 2번, 3번, 9번, 15번, 27번, 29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수동 8게임, 반자동 1게임, 자동 8게임. 저도 당첨이 되었고요. 5등 2번, 9번, 15번 이렇게 당첨이 되었습니다. 9번, 15번 많이 나왔습니다. 9번, 15번 넣었는데 당첨이 안 된 사진에서 이 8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8번, 8번, 8번. 그래서 8, 9, 15 이렇게 됐는데 요게 2등볼이었죠. 그래서 요게 그렇고 8번을 많이 넣었는데 8번이죠. 8번, 8번. 그래서 저번 주 2등 번호 조합 만들 수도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여기 보면은 2번도 들어간 거 보면 2번, 2번 이렇게 들어갔었죠. 2번, 2번. 그래서 8, 9, 15, 2번. 그 다음에 이월꿈수로 알려드린 창문, 홍수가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순서로는 창문이 될 수 있다. 그러면서 창문 번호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28도 좀 쓰고 그랬어요. 28도 이렇게 쓰고 28, 28, 뭐 28 이렇게 있죠. 창문 번호들이. 그런데 27번이 나왔네요. 27번이. 그래서 2번, 8번, 9번, 15번 만약에 27번 좀 창문 번호 28번이 아니라 27번 썼다 그러면 또 좋았겠죠. 그리고 3번이 멤버십 꿈에서 3번이 있었습니다. 책. 그리고 책을 본다 있었는데 그래서 뭐 운이 좀 따라줬다면은 뭐 가능성도 있었겠죠. 2번, 3번, 8번, 9번, 15번, 9번, 15번, 8번을 많이 썼으니까. 창문 번호 27번. 그래서 호호로또 영상 보신 분들은 당번들 나온 거 보고 아 이거 보던 번호들이다. 주요 깊게 보던 번호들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죠. 당첨이 뭐 안 됐던 됐던 호호로또 영상 보신 분들은, 멤버십까지 보신 분들은 좀 난 익숙한 번호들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꿈 1번이 좀 놀라웠던 게 아 이거 일단은 아빠 15 나왔어요. 아빠 15 나왔는데 P2층이다. P2층. 특이하게 원래 지하는 B1층인데 B1, B2 이렇게 나가는데 P2층이다. 그것을 반대로 해가지고 번호로 만들면 29가 될 수 있다 그랬는데 당번이 29로 나왔습니다. 야, 20, 그래서 29 나온 거 보고 꿈 1번 보신 분들은 좀 놀랐죠. 아, 이게 P2가 호로 또 제 분석대로 29가 맞았구나. 아, 29가 맞았구나. 그래서 특이한 P2라는 게 특이한 특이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특이한 게 당번이 되면서 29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까지도 썼으면은 제가 좀 이걸 간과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내가 너무 간 거 아닌가? 분석을 너무 꼬아서 생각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29를 그렇게 강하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풀어는 놨잖아요. 예, 분석을 풀어는 놨어요. 잘 풀어놨어요. 그러니까 P2라는 거를 29로 되게 잘 풀었던 거예요. 분석력이 뛰어났던 거예요. 뛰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다만 강하게 가져가질 못했다. 그거 아쉬워요. 그래서 꿈 1번 29와 더불어서 뭐 15, 19, 8, 뭐 2번 이런 것들 전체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아, 낯익은 숫자였다 이런 생각이 들죠. 특히 꿈 2번도 좋았습니다. 꿈 2번 아빠가 화낸다. 화내다의 15, 아빠의 15 겹친다 그랬죠. 겹치면서 강조줄 쳐드렸죠. 15 나왔죠. 이 꿈 좋았죠. 꿈 2번 꿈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 어떤 여자를 만난다 그랬는데 2번이 나왔습니다. 2번 어떤 여자를 만난다 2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첫 장면 무시할 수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2번이 나왔어요. 그리고 9번을 쓰는데 제일 또 좋았던 꿈이 꿈 3번에 있습니다. 꿈 3번에 만화책 9번. 아, 저번 주에 나무가 있고 밤나무를 줍다가 있어가지고 근데 밤나무 줍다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좀 포괄적인 것보다 좀 직접적인 게 최근에 나와가지고 흐름상 좀 직접적인 걸 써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책 번호 있고 만화책 번호가 있는데 이 만화책에다가 세모를 쳤죠. 이 만화책 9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만화책 9 잘 나왔죠. 그래서 꿈 3번도 상당히 뭐 만화책 세모 여기다 쳤으니까 만화 44, 만화책 9, 뭐 두 개밖에 안 되잖아요. 기초수 이렇게 하면은 생각하면은 9번이 좋았고, 그래서 꿈 4번 재밌었습니다. 꿈 4번이 보면은 일단은 여자 2가 나왔는데 이 언덕 올라간다, 막 오토바이 타고 언덕을 올라간다, 그 다음에 내려간다, 내려가서 어떤 여자를 만나고 주변의 사람들도 또 본다 그랬죠. 그랬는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말한 게 있어요. 아, 이거 모양 나올 수 있다. 모양. 전체적인 모양 나올 수 있다 그랬는데, 왜냐면 대각선, 이 대각선 모양 나올 수 있다 그랬는데 빨간 선으로 그어보니까 요 모양과 요 모양이 일치하는 거 보이세요?
요 모양과 일치하는 거 보이세요? 그죠? 그리고 특히나 여기서 이렇게 언덕 올라가는데 도착 지점, 내려가는 지점, 이 바닥 지점에 이 여자가 있는 그 포인트도 어떻게 보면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도 당번이 27이 있는 것도 그렇고 여기에 여자가 있는 것도 그렇고 이 언덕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 모양이 비슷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언덕 모양 이렇게 대각선 뿐만 아니라 이 여자의 있는 위치 이런 모양까지도 당번의 위치가 이렇게 당번 이런 식으로 당번의 위치가 나왔던 거죠. 그래서 그 근사치까지도 제가 분석해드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모양 전체적인 어딘가 모르지만 모양이 나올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진짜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 모양 보면 이렇게 그대로 옮겨 보니까 이걸 그대로 이렇게 옮겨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대로 옮겨 보니까 이 그 모양과 맞는 거예요. 그죠? 아, 그래서 꿈 4번도 아, 참, 이 모양 보면은 야, 느낌이 있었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2번과 15번을 또 많이 쓰기에 좋았던 대박꿈 꿈 5번 1151의 꿈 5번이 좋았습니다. 야구한다고 야구에서 2루타를 쳐서 제가 땅 쳤는데 뭐 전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땅 쳤는데 공이 2루타 멀리 날아갑니다. 그래서 2루타로 나가는데 2루타에 2번. 아, 2루타에 2번. 예전에 제가 뭐 땅 치고 1루타로 갔을 때 1이 나온 적 있어요. 1루타 칠 때 1 나오고 2루타 칠 때 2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꿈이 진짜 아 정말 대박 꿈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야구 번호도 15 나오죠. 야구 번호 15. 아까 근데 화내다 15, 아빠 15, 여기 또 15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5 관련된 게 있었는데 좀 나중에 뒤늦게 나온 꿈에서도 야구 15가 나오는 거예요. 2루타를 땅 치면서. 이게 얼마나 간단하고 간결하게 꿈이 나왔습니까? 그래서 위치적으로도 또 제가 봤죠. 공이 이렇게 쭉 날아간다 했죠. 이렇게 날아가는 지점 대략 위쪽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포인트 잡아드렸었는데 3번이 나왔습니다. 3번. 3번 나왔죠. 그래서 꿈 5번 정말 뭐 별표 별 5개 정도 줄만한 그런 꿈이었습니다. 뭐 딱히 기초수가 군더더기도 없잖아요. 2루타에 2, 야구에 15. 아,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서 저희 엄마도 2번을 많이 썼어요. 2번. 51회 당첨. 2번. 저희 엄마도 당첨됐는데 2번. 27, 29. 29 아까 그거 말했죠. P2층 29. 그 다음에 27은 또 창문. 저는 28 썼는데 또 엄마는 27 썼죠. 그러니까 이 창문 번호 뭐 P2 29. 그 다음에 뭐 2루타 좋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희 엄마지만 이렇게 쓰는 분들 있죠. 이렇게 당첨이 되었습니다. 5등 2개, 5등 저희 엄마 5등 2개 당첨이 되었고, 이렇게 좋은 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개꿈도 P2층 29에다가 특히 저번주 주초 분석으로 8 기초수 하나 있는 거 8 주초 분석으로 일찌감치 알려드리고, 호로 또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좀. 예, 구독 많이 꼭 부탁드립니다. 새 채널이기 때문에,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기존에 구독 누르셨던 분들도 꼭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꿈 6번에서는 이 부분에 제가 버스에서 이 부분에 앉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뭐 뒤를 보고 등등 그러는데 제 생각에는 27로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이 오른쪽 약간 맞죠? 이 위치가 맞잖아요. 위치가. 예, 위치가 맞죠? 오른쪽에 약간 허리 쪽, 오른쪽 허리 쪽. 그래서 27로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것도. 저번 주 이월꿈수 창문, 그 다음에 주초분석 8 좋았고요. 이번 주 주초 분석은 1152회 갈색입니다. 갈색으로 칠하는 게 이번 주 주초 분석이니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월꿈수 같은 거 무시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 세계 최초로 이월꿈수로 쓰는 호호로또입니다. 새로운 세계라고 생각하시고, 아, 새로운 세계구나, 새로운 방법이구나, 아, 이거는 진짜 대박 방법이구나. 그래서 좀 꾸준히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이렇게 꿈에서 팔을 잠깐 들고 말았다면은 제가 추천을 안 했겠죠. 하지만 이렇게 들고 계속 왔다 갔다 여기저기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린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8번을 추천하니까 한 번 더 추천하니까 아, 역시나 8이 나오더라. 역시나. 이 정도로 어디서 호호로또만큼 쪽집게 분석을 찾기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어쩌다가는 할 수 있어도, 물론 모든 사람이 어쩌다 맞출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렇게 꾸준히 맞추어 드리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뭐 저번 주 꿈 자체가 전체적으로 또 잘 나왔고 좋았고요. 저번 주 번호 발송은 4등 2명 총 41% 당첨률 기록하였습니다. 그래도 41%면 상당히 좋은 많은 분들에게 당첨 조합 이렇게 당첨시킬 수 있는 기회 좀 드렸고, 4등 2분, 또 인증 가능하신 분들은 실구매 하신 분들은 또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호로 또 궁금하신 것들은 여기 카카오톡이니까 누르면 카카오톡 열립니다. 그래서 카카오톡으로 궁금한 건 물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꿈 3번 볼게요. 꿈 3번. 여기 보면은 만화책이 두 권 정도 있죠. 처음 해본 만화책을 살 수 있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런 다음에 또 칼라 색깔이 들어있는 색깔이 칠해져 있는 만화책이 있었는데 그 만화책을 살 수 있냐 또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만화책이에요. 여기서 보면 저번 주에 만화책, 아니 팔을 좀 여러 번 들고 다닌 것처럼 이번 주에도 만화책 그 다음 것도 살 수 있냐고 이렇게 마음에 들어 하니까 이렇게 만화책에다가 한번 보겠습니다. 만화책.
만화, 만화책, 물론 책일 수도 있죠. 이렇게 책일 수도 있죠. 지금 책이랑 만화책이랑 동시에 나왔단 말이에요. 책도 틀린 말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에 따라서 혹은 또 이번 주 신규꿈 나오는 거에 따라서 책 번호들 이렇게 겹치는 것들이 있다 그러면 같이 써볼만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만화책으로 잡아놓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화책이 보통 만화책처럼 두꺼운 게 아니라 얇은 만화책이다 그랬었죠. 얇은 만화책. 그래서 얇은 만화책이다. 왜 얇은 만화책이 이유가 뭘까 생각했는데 이 번호들 보세요. 책 번호 중에서 가장 적은 수 3번, 또 만화 44, 뭐 단수, 만화책의 단수 9번, 단수죠. 이 단수 번호들이 나온다는 그런 뜻을 내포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화책이 얇은 이유도 그런 뜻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꿈 3번 여기다가 주초분석 여기 만화책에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좀 한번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좋은 꿈 계속 알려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좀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월꿈수 목요일날 금요일 사이 신규꿈 토요일 12시 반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멤버십 영상 보고 싶거나 또 영상과 조합 궁금하신 분들은 아까 댓글에 톡으로 궁금한 건 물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